샬롬. 오늘 아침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마음을 조금 가라앉힌 뒤 말씀 앞에 조용히 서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두려워하지 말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성탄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기쁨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위로가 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2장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의 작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그날 밤, 들판에서 밤을 지새우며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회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들에게 가장 먼저 이 기쁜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여전히 전해지는 하나님의 위로이자 약속입니다. 그럼 이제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14절 말씀을 천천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천사가 목자들에게 한 말씀을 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늘 먼저 건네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때로 두려움을 느낍니다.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외로움, 건강에 대한 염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 하지만 예수님은 바로 그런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천사는 말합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기쁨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구주가 나셨으니 구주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 우리를 위험과 죄에서 건져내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은 화려한 궁전이 아니라 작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계신 아기. 이것은 예수님이 낮아지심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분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멀리 떨어진 곳에서 명령만 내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곁으로 직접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함께 나누신 분입니다. 이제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짧은 기도를 함께 드려보겠습니다. 천천히 마음을 모아 따라 읽어주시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그 음성이 지금도 제 마음에 들려옵니다. 예수님, 당신은 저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당신이 함께 짊어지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이 함께 하심을 의지하며 두려움보다 평안 가운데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가 마음에 품을 한 문장은 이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오늘 하루 무언가 불안하거나 걱정이 밀려올 때 이 한 문장을 천천히 되뇌어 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고 지금도 우리 곁에 계십니다. 이제 오늘 하루 중 감사한 일 한 가지를 짧게 기록해보는 시간입니다. 꼭 글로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음속으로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셨다는 것, 창밖의 햇살, 누군가의 안부 전화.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잠시 시간을 갖고 오늘 내게 주어진 감사를 조용히 떠올려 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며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두려움에서 건져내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외로움과 걱정을 함께 나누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작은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조용히 감사의 마음을 품으며 예수님이 주신 평안 가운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 앞에 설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저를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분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두려움이 아닌 평안으로, 염려가 아닌 감사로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제 작은 일상 속에서도 당신의 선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